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족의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양은 목자가 있어야 풀도 먹고 물도 마시고 맹수에게서 보호를 받습니다. 양은 오직 목자만 따라갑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오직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만 따라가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관심은 의로운 삶을 사는 것임을 깨닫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거룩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사는 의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우리 영혼이 소생되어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찬양하게 하옵소서. 순종하게 하옵소서. 평안과 안식을 누리게 하옵소서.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까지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예수님이 없이 세상에서의 성공은 영생에 들어갈 때 아무것도 아님을 알게 하옵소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거룩한 자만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인생의 우선순위를 성공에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거룩하고 의로운 삶에 두는 지혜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진정한 성공한 삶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라 말씀하신 예수님처럼 우리 가족의 우선순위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 때 신령한 영적인 복, 이 땅의 기름진 복을 하나님이 부어주심을 믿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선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따라가 세상과 죄를 이기고 거룩한 삶, 의로운 삶, 순종의 삶, 평강의 삶, 기쁨의 삶, 감사의 삶, 승리의 삶을 사는 존귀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피부결핵, 모든 용종, 염증, 통증, 관절염, 디스크, 오장육부, 이목구비, 사지백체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주님 치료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강건케 하심에 감사합니다. 축복하심에 감사합니다. 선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